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호스 최선우 학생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최선우입니다.
네, 오늘은 청년들의 여행 트렌드라는 주제로 준비했다고요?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오랜 시간 집안에만 있어 답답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전국 각지로 여행을 떠나고 있는데요.
예.
아나운서님도 최근에 여행을 갔었던 경험이 있나요?
네, 저도 여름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다녀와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부럽네요.
<laughs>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그동안 미뤘던 여행을 떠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지금 이 시기에는 방학을 맞이한 대학생들이 많이 여행을 떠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청년들의 여행 트렌드를 국내와 해외로 나눠서 소개하고 저와 제 주변의 친구들의 경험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그럼 먼저 소개할 여행 트렌드는 뭡니까?
네, 우선 호캉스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호텔과 바캉스의 합성어로 호텔에서 즐기는 휴가를 뜻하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지 않아 외부로 쉽게 이동하기 어려웠을 때부터 호캉스는 많은 청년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여행 트렌드가 됐습니다.
예.
호텔을 생각하면 기성세대들이 많이 이용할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하지만 MZ세대 트렌드를 조사하는 포털 사이트의 설문 결과 MZ세대의 43.3%가 다른 숙소보다 호텔을 선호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예.
호텔은 청결한 시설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청년들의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같은 조사기관의 설문에서는 청년들의 숙소 선택의 가장 큰 이유가 청결과 위생임이 나타났습니다.
음.
청결하고 깔끔한 객실과 다양한 내부 시설, 럭셔리한 음식 등은 청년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는데요.
예.
또한 MZ세대의 대표적인 문화인 인증샷 문화와도 호캉스는 아주 적합합니다. 객실을 여러 가지 파티용품으로 꾸며서 사진을 찍고 SNS에 업로드하는 호캉스는 지금도 청년들의 인기 여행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호텔에서 하는 여행인 호캉스가 청년들의 여행 트렌드로 자리 잡은 건데 또 다른 뭐 경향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다음 소개할 청년들의 여행 트렌드는 촌캉스인데요.
네.
혹시 촌캉스가 어떤 건지 아시겠나요?
네, 들어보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촌캉스도 호캉스처럼 뭐 촌과 관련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촌캉스는 촌락할 때의 촌, 한자 마을 촌자와 바캉스의 합성어인데요.
네.
촌캉스는 사람이 붐비는 곳보다 한적한 곳, 시골에서 즐기는 여행을 의미합니다.
음.
최근 많은 청년들은 이런 촌캉스에 또 열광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청년들이 이런 촌캉스에 열광하고 있다는 게 좀 재밌는데 인기를 끄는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죠?
네.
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몇 년간 억눌렸던 여행이 거리두기 해제로 풀렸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 여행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데요. 특히 해외로의 여행 수요는 엄청 넘쳐나고 있습니다.
음.
넘쳐나는 여행 수요에 유가도 크게 오르면서 항공권 가격이 급등했다고 해요.
예. 음.
항공권이 비싸졌으니 해외보다 국내로 발길을 돌리는 사람들도 많겠죠.
예.
그렇게 인기 있는 국내 유명 관광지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지게 됩니다.
예.
많은 사람이 있는 도시를 피해 멀리 여행을 왔는데 여행지에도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피곤하잖아요.
예.
예쁜 사진을 찍기도 어렵고요.
음.
그래서 비교적 덜 알려지고 사람이 적은 새로운 시골의 여행 명소를 찾는 것이죠.
음.
또 특별한 것과 나만의 색다른 것을 추구하는 MZ세대의 특징이 촌캉스의 인기를 끄는 요소가 되는데요.
예.
촌캉스는 남들이 다 가는 관광지보다 나의 취향이 묻어나는 여행지 또는 나의 특성이 담겨있는 새로운 여행 코스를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예.
또 새로운 여행지를 발견하고 이를 공유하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청년들도 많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익숙한 도시의 모습과는 다른 새로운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것도 인기 요소가 되는데요.
예.
SNS를 통해 공유되는 별이 가득한 시골의 밤하늘은 청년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네.
그래서 교통은 많이 불편할지라도 시골의 한적함을 느끼기 위해 풀내음과 밤하늘이 아름다운 시골의 모습을 직접 경험하기 위해 촌캉스를 즐기는 거죠.
음. 네. 뭐 이렇게 시골로 떠나는 촌캉스, 뭐 가고 싶어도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좀 궁금한데 어떻게 떠날 수 있습니까?
네, 남들이 잘 알지 못하는 시골로 떠난다는 게 가볍게 여행을 떠나려는 사람들에겐 큰 부담일 수도 있을 텐데요.
예.
하지만 이런 우려와는 다르게 인터넷에 촌캉스를 검색하시면 정말 다양한 여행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새로운 여행지를 찾아내거나 여행 코스를 짜는 것이 어려우시면 기존에 많은 청년들이 방문했던 여행지로 떠나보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차를 타고 떠나는 촌캉스도 인기 있는데요. 한국철도공사의 철도 여행 패스인 내일로 두 번째 이야기를 구매하시면 이용 기간 중 KTX 좌석을 총 2회 탑승하실 수 있고 일반 열차는 1일에 2회를 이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곳으로 이동하기가 쉽습니다.
예. 음.
이 밖에도 각자의 특색이 담긴 관광열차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온돌바닥으로 되어 있어 촌캉스를 위한 이동에 더욱 새로움을 주는 서해 금빛 열차도 있고 KTX를 타고 여행지에 도착하면 해설사와 함께 농촌 여행을 떠나는 농뚜레이라는 서비스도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이 촌캉스를 즐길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근데 또 여행하면 우리가 해외여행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맞아요. 비싼 항공료에도 미뤘던 해외여행을 떠나는 청년들이 아주 많은데요.
네.
다양한 설문조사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먼저 취미여가 플랫폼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내용인데요. 이제는 많은 청년들이 관광 중심의 여행보다 현지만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체험과 액티비티, 움직임 있는 활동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응답 결과를 보면 유명 대도시보다 바다가 있는 휴양지에 가는 것을 선호했으며 스노클링이나 서핑, 스카이다이빙 등의 액티비티 참여 응답 비율도 93.2%로 아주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해외여행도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말 그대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청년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네.
국내 한 결혼정보회사에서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해외여행지에서 가장 하고 싶은 활동으로 자연 속 휴양이 남성 66%, 여성 38.7%로 큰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그렇군요.
MZ세대 해외여행은 방송을 통해서도 인기가 드러났는데요.
네.
스트릿 우먼 파이터, 스우파의 댄스팀을 패널로 해외여행을 떠나는 예능 프로그램이 현재 OTT 채널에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예.
방송에서도 해수욕이나 여러 가지 체험활동을 즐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음.
스우파, OTT 등 청정수에서도 이미 소개가 되었던 MZ세대의 트렌드죠.
예.
네, 이처럼 청년들의 해외여행 트렌드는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급증하는 해외여행을 위해서 카드사에서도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환율을 우대받고 해외 인출 수수료를 무료로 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네. 오늘 이렇게 뭐 국내와 해외여행의 경향들 좀 살펴봤는데 선우 학생도 비슷한 경험이 있나요?
네, 저는 얼마 전에 촌캉스를 했었습니다.
네.
포항에서도 사실 아직 도시의 모습이 닿지 않는 곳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해수욕도 즐기고 밤하늘을 바라보며 산책을 하기도 하는 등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제 주변의 친구들도 촌캉스의 경험이 많이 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영덕의 계곡으로 놀러가는 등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다른 친구는 촌캉스 중에 배차 시간이 엄청 긴 버스를 놓쳤다고 해요.
네.
그런데 근처에 계신 할머니께서 집에서 쉬고 가라고 하시면서 커피까지 타주셨다고 합니다.
<laughs>
역시 시골 인심이 좋다면서 자랑하던 게 기억이 나는데 촌캉스가 이렇게 많은 청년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예.
그리고 호캉스도 빼놓을 수 없겠죠. 저는 다음 주에 서울의 호텔에서 호캉스를 하기로 했어요.
네.
처음 경험해보는 호캉스이기 때문에 깔끔한 시설과 식사, 또 야외 수영장과 같은 옥상 정원과 같은 그런 시설들이 많은 기대가 되곤 합니다.
네.
또 2주 뒤에는 해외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다음 학기 교환학생으로 유럽의 헝가리로 떠나는데요.
네.
교환학생으로 가기는 하지만 다양한 해외 문화 체험과 액티비티를 경험하고 한적한 곳에서 힐링을 즐기는 시간이 되고 싶어요.
네.
이미 여러 가지 다른 목적과 다른 이유로 해외여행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봤었는데요.
네.
친구들이 많은 문화체험을 즐기기도 하고 휴식을 취하는 사진들을 SNS에 올리면서 저도 해외여행에 대한 많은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어쩌다 보니까 계속해서 여행을 떠나는 것을 자랑만 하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아직 그래도 거리두기는 계속해서 해제되고 있지만 코로나 확진자의 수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행을 떠나는 것도 너무 좋고 중요하지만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안전하게 여행을 떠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선우 학생도 안전하게 잘 다녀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오늘은 청년들의 여행 경향을 살펴봤습니다. 한동대학교 최선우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